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저희 이재은 변호사 사무실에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또 정확하게 법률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변호사님 만나볼게요. 변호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가 변호사님 오늘 이번 편에서는 정말 억울하게 너무나 힘든 케이스를 진행을 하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지만 이걸 변호사한테 못 물어보고 여기 이런 온라인에 이런 질문들을 하신 분들 내용을 좀 받았어요.
<laughs>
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 변호사님도 변호사 일을 하시지만 이분들은 변호사를 hire하고 나서 또 그 변호사로 인해서 좀 고통을 당하시는 분이세요. 네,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분이 3월 5일 지난달에 작성을 이걸 하셨어요. 온라인에. 몇 년 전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요. 몇 년간 정말 아무런 연락이 없어서 제가 사무실에 전화를 해봤습니다. 그랬는데 사무실에서 좀 더 기다리라는 답변밖에 못 들었고요. 그때 딱 한 번 전화 통화했어요. 그런데 너무 이상해서 제가 보험회사에 연락해 보니까 케이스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케이스가 종료됐다고 했어요. Case is closing 됐다고.
Oh, wow.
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그 lawyer office한테 전화를 계속했는데 통화가 안 돼요, 변호사님. 그리고 이 변호사는 정말 한인 사회에서 너무 유명한 변호사인데 전화가 계속 안 돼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만약에 이 경우에 변호사가 저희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받고 돈을 받고서 저한테 지불을 안 했다면 그랬으면 어떤 방식으로 제가 이 돈을 받아낼 수 있을까요?
Oh, no. Yeah.
라고 하셨어요. 그런데 이분 밑에 댓글을 보니까 저도 똑같은 경우예요 하시면서 어떤 다른 분이 똑같이 이 변호사님한테 이렇게 케이스를 했는데 closing이 됐다는데 돈을 못 받으셨다는 거예요. 지금 두 분이 이렇게 궁금하시다고 여기 올려셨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, 변호사님?
That's weird. So first of all, 변호사 같이 일하면서 뭐 1년, 2년 후에 아무 연락이 없으면 that's a problem. Okay? So 얼른 전화해서 appointment 만들어서 만나야 돼요. 뭐 every month, every week 맨날 같이 변호사 사무실에서 연락 있는 게 아니고 그렇지만 1년이 지났는데 변호사 사무실에서 아무 연락도 없으면은 that's a problem.
한 번도 연락이 없고,
Sometimes, especially 처음에는 연락이 많아야 돼요. 그 다음에 maybe 6개월 지나도 그냥 재판 날짜 기다리니까는 예, 연락 없어도 그거는 괜찮은 거야.
6개월 뒤에,
However, 그래도 너무 시간 지나게 하지 마세요.
이런 문제 생길 수 있죠.
네.
이렇게 됐으면은 변호사들이 합의하고 돈을 안 갖다 주면은 그러면은 돈을 훔쳐간 거잖아요. 안 그래요?
그거 변호사님 사기 아니에요?
That's 사기. That is.
네.
So not only 변호사가 민사법으로 문제 있는 게 아니고 형사법으로 문제도 있었어요.
네. 네.
있어야 되는 거야.
네, 네.
그거는 돈 훔쳐가는 거예요. So 그거는 얼른 리포트하고 이분이 우리 사무실이랑 같이 상담하고 싶으면 할 수 있어요. 우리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요. 저는 다른 변호사들 소송하기 싫지요. 잘못하면은 소송하면 좀 미안하잖아. 아는 변호사들이 있는데. 하지만 이런 큰 문제 같은 거는 꼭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. 우리 한번 손님이 있었는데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전화하고 재판 날짜인데 금액을 얘기했어요. 이만큼에 우리 합의할 거다고. 그래서 우리 손님이 와이프도 있었는데 같이 오케이 그랬어요. 그렇게 그 금액에 합의하다고. 일주일 후에 이제는 변호사 사무실 가니까 그 금액 더 작았어요.
금액이 달라졌어요.
달라졌어요.
네.
그러니까는 no, 우리가 이만큼 얘기했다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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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didn't say that. 그건 아니다. 그렇게 되면은 let's say maybe there was some confusion.
네.
그러면 변호사가 얼른 법원 연락해서 이건 합의 못한다.
네.
손님이 사인 안 했다. 우리 무슨 커뮤니케이션이 문제 있었으니까 다시 이제 재판하고 싶다. 그렇게 얘기만 할 수 있잖아요.
네.
그렇지만 그 변호사가 그렇게 안 하고 싶었대요.
네.
그러니까는 계속 그 금액에 합의하라고 막 그렇게 얘기하면서 재판 안 하고 싶다고.
합의하라고.
And 손님은 우리는 그 금액 약속 안 했다고. 그래서 우리가 케이스를 받아서 케이스를 열어서 그 상대방 변호사는 그 금액에 벌써 약속했으니까는 법원에서 그걸 무슨 모션 파일해서 우리는 그 돈만 내 거다 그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그 변호사 소송해서 그 변호사한테 그 차이를 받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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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차액을 받아낸 거죠.
Yes.
예, 맞아요.
So 그렇게 다 하여튼 아무렇게나 어떻게 당했으면은 변호사한테 다른 변호사한테 가서 상담 받으시는 있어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 네네.
꼭. And so 이거 two cases, that's ridiculous. Also, let's say 이 그 변호사가 돈 훔쳐간 게 아니고 뭐 실수를 해서 그냥 케이스가 dismiss 됐는지도 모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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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모르죠.
그러면은 변호사가 실수를 한 거야.
네.
저는 그거는 형사법이 아니고 민사법으로 소송해서 변호사가 실수를 했으면은 그러면 소송해서 보상금 받을 수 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. 그렇죠?
Yes, always.
네.
So 이 facts 봐야 돼요.
네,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리고 또 변호사님 기억하실 거예요.
Yeah.
우리 라디오 방송 갔을 때 어떤 분도 똑같이 이런 케이스로 근데 뉴욕에서 전화하신 분이 계셨잖아요.
Right. Yes.
그분은 10년 됐다 그러셨어요.
I know.
근데 좀 나이 많은 사람 같은데, I feel bad. 그 너무 그만큼 시간 지나게 한 게 말도 안 돼.
그러니까요.
That doesn't make any sense. Yeah. And 그 케이스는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합의했다고 연락 받았었잖아요.
그러니까요.
Yeah.
근데 이 케이스들은 지금 둘 다 합의가 됐다고 변호사 사무실에서도 얘기를 안 하셨다는 거예요. 그게 문제인 거죠.
Right. 그냥 yeah, 그냥 dismiss만 됐다고.
그렇죠. 네. 그래서 지금 보험회사랑 통화를 하고 이 합의가 됐다는 걸 알아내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지금 연락을 하려고 했더니 연락이 계속 안 된다고.
이분이 꼭 우리 연락했으면 좋겠어요. 정말로.
그러니까요.
Yeah, 제가 도와주고 싶어요, 정말로.
네, 그러니까요. 저희 변호사님이랑 우리 같이 저희 일을 하면서 항상 변호사님도 변호사님으로서 정말 제대로 일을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. 그렇죠? 네.
Yes.
이 권익을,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변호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그리고 손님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싶은데 이런 일이 있으면 정말 너무 속상한 것 같아요, 사실.
Yeah.
클라이언트들이 믿지를 못하게 되잖아요.
I know.
그렇지 않아요?
그러면 변호사 이름이 every 변호사 이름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바로 그거예요.
Right. One 변호사가 나쁜 짓 하면은 변호사 다 나쁜 짓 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아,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그게 정말 안 좋다는 거예요.
Right. Yeah.
지금 이렇게 그러니까요.
Right. Especially 한국 변호사들. I know. 한국 변호사들이 더 일 잘해야 돼요.
잘해야 돼요.
왜냐면 제가 항상 sometimes 다른 한국 변호사들이 제 competition 아니에요. 그렇지만 저는 다른 변호사들이 일 잘하는 게 원해요.
그쵸.
왜냐 한 변호사가 한국 변호사가 안 좋게 안 하면은 그러면 저도 안 좋게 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So I want everyone, and I'm not saying 그냥 사실하게, 솔직하게, 정확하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
한국 사람이라고 다 정확하게. 맞아요. 그래야지.
Because sometimes 케이스는 없는 이유는 케이스가 없는 거야. 안 다쳤던가, or 좀 힘든 거나, 제일 잘하는 변호사 있어도 보상금 잘 못 받으잖아요.
그렇죠.
And then sometimes 제일 쉬운 케이스들은 너무 심하게 다친 불쌍한 사람들, 상대방 돈 많고, and 다 잘못했고.
그렇죠.
That's easy.
그러니까요.
<laughs> Right.
네. 그러니까 뭐 잘 처음부터 그 케이스를 봤을 때 이 케이스 어려운 케이스라고 생각이 되면 당연히 그거는 보상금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케이스가 정말 큰 케이스다라고 <laughs> 되면 당연히 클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건 정말 그냥 사실 sometimes, 예, 사실.
Sometimes, right. However, 케이스 처음부터 좀 힘들고 원래 안 받아야 되는데 이따가 말해주면은 that's good.
갑자기 또 많아질 수도
<laughs> 그 변호사가 잘한 거예요.
맞아요. <laughs> 맞습니다. 아, 이분들 정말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이게 한 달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변호사님 굉장히 급하게 너무 궁금하셔가지고 이렇게 온라인에 올리셨으니까요. 이분들이 혹시라도 정말 lucky하게 저희 방송을 보시고 그러니까요.
이 프로그램 보고 I hope so.
보시고 나서 연락하셔서
So I hope so. 연락 좀 했으면 좋겠어요. So remember, 이런 생활상해 같은 케이스 있으면은 원래 오래 걸리잖아요.
그쵸.
2년, 3년, 4년 걸리시잖아요. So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. 변호사 사무실에서 연락 없으면은 전화해서 appointment 만들으세요. Appointment 못 만들고 변호사랑 뭐 얘기하면은 그러면 사무실에 가세요. <laughs> You know?
그러니까요.
사무실에 가서 나 지금 변호사 만나야 된다. You know? Remember, we had a case once. 우리 한번 케이스가 있었는데 7년 전에 케이스 끝났어요. 오케이? 다 끝났는데 근데 one 한 병원비가 있었어요. So stupid, like stupid 병원비. And 우리 손님이 당했어요. 그 sue를 당했어요. 우리 사무실에 왔어요. 오래됐는데 우리 누군지도 모르고 아무도 그래서 우리 서류 찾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그 defend하고 이긴 거예요. And 우리 손님 charge도 안 했어요. 그렇지만 우리가 먼저 케이스 7년 전에 도와줬으니까는 지금까지도 도와줘야 되잖아요.
그렇죠. 7년 전 거. 그러니까요.
우리가 절대로 "No, we don't know who you are. 다 끝났어. Forget about it. Go away." <laughs> No, 그렇진 않아요.
않아요.
Yeah.
맞아요.
Right.
그게 정말 변호사라는 직업이 다른 사람들한테서 다른 사람들, 정말 힘든 사람들 그리고 또 자기를 대변하지 못하는 사람들 대신해서 도와주는 거고요. 그게 정말 제대로 된 로펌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일들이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분들 꼭 방송 보시고요.
I know. 그래서 그 손님이 너무너무 고마워서 우리 <laughs> good Google review도 해주고 그랬어요.
네, 연락하세요. 맞아요.
Yeah. So it was nice.
맞습니다. 네. 저희 오늘 이런 얘기 하다가 시간 정말 다 지나가 버렸어요, 변호사님.
Oh, okay.
그래서 네, 오늘은 변호사님 관련해서 이거 변호사님 malpractice가 되는 거죠?
It's malpractice, but 정말로 돈 훔쳐갔으면 it's going to be criminal 형사법.
그랬으면. 네, 그렇죠.
Yep.
네, 그렇게 될 수도 있는 케이스니까요. 여러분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희 이재은 변호사 사무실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. www.jlilaw.com으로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사항들 남겨주시면 저희 이렇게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변호사님 감사합니다.
Thank you.